원지?
응, 먹어봐봐. 생기긴 그래도 진짜 맛있어.
아, 보리굴비 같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거 찐 거예요, 그냥?
그래서 어, 아무 양념 안 하고 얘만 짰어.
말려서 쪘구나. 근데 마, 말려서 쪘죠?
어, 먹어봐봐.
오징어 같아, 오징어.
아까 그 막걸리 한 잔 주지.
어! 어머니, 보리굴비 왜 먹어?
그러니까 그래 뭐 사람들이
어, 대박이다, 이거. 보리굴비랑 거의 아예 구십구 퍼센트 비슷하고 대신 이거는 조금 더 담백해요.
어 비리질 않지.
어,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살이 많고.
밥이랑도 다들 먹어. 우리 쌀 밥 좀 먹어봐봐.
물을.
어, 말아갖고 얘를 찢어서 밥 위에다 올려놓고 먹어봐. 찢어서. 진짜 다른 생선 같으면 비려서 못 먹어.
그러니까 물 말아갖고 이 보리굴비처럼 그냥 막 그렇게 그냥. 응. 아.
이따 이 망둥어도 먹어봐.
보리굴비 이제 안 먹을 것 같은데? 어떡하냐? 보름도 원지.
보름도 원지, 맞아, 원지. 짠쪽.
우와.
보름도 짠쪽이라고 그래, 이거 보고 짠쪽.
야, 또 먹고 싶네 진짜. 참숭어를 보리굴비처럼 말려가지고 그걸 쪄서 물에 말아먹는 건데 그냥 맹, 맹물에 말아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. 우리나라에 아직도 이렇게 모르는 음식이 많고 안 알려진 음식이 이렇게 많은 것 같은데 이런 게 아직은 더 배워야 돼요. 이거 진짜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. 이거는 원지는 장담합니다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비린내도 안 나고.